신비복숭아 묘목 팝니다. 오늘 25년도 2월 19일입니다. 이제 남부지방 기준 잡으면요, 다음 주 목요일 이후쯤 되면은 나무 식재를 해야 됩니다. 주당 가격은 7,000원입니다. 10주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. 택배비는 착불입니다. 신비복사는 출하 시기가 남부지방 기준에 지역 따라 차이는 있지만요, 6월 한 10일 전후로 해가지고요, 좀 추운 지방에는 6월 하순쯤 수확합니다. 식재 간격은 토질 따라 좀 차이는 있고요, 나무 키우는 방법 따라 좀 차이는 있습니다. 근데 보통 일반인들은 그냥 고랑은 한 6m 하시면 좋고요. 나무 주간 간격 쭉 심는 주간 간격은 토질이 조금 모래 성분이 좀 적으면 한 5m 하시고요. 모래 성분이 조금 더 있으면 한 6m 합니다. 그럼 6 곱하기 6이죠. 근데 또 3년차에 수확을 많이 하시려 같으면은 고랑은 6m에 주간 간격 3m 하셔도 되고요. 식재하실 때 뭐 전문가들 분들은 잘 아시는데 초보자분들은 식재하실 때 잘 모르거든요. 식재하실 때 묘목은 퇴비를 안 해도 됩니다. 퇴비를 안 해도 묘목은 잘 자라기 때문에 오히려 구덩이를 조금 넓게 파시고요. 구덩이를 넓게 파시면 땅 전체가 보들보들하기 때문에 한 50cm 이상 파시고요. 60 파도 상관없습니다. 넓이는요. 그 다음에 깊이는 한 40 파도 되고 50 파도 되고요. 땅이 아주 보들보들하고 좋으면은 한 3, 40만 파도 돼요. 그 땅이 굉장히 딱딱하면은 뿌리 활착이 더디기 때문에 한 50에서 이상 파가지고 땅을 보들보들하게 만들죠. 왜냐하면 파면은 보들보들해지니까요. 그러고 판 만큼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좀 더 깊이 파시고요. 그리고 심을 때는 여기 보시면은 비누로 접목하는 부위 있거든요. 비누를 띄고요. 띄고 비누로 접목한 요만큼을 심으면 됩니다. 그리고 요만큼 심는데 이제 심을 때 물을 듬뿍 주시고요. 나무를 심기 전에 땅속에 물을 듬뿍 주시고요. 그냥 요만큼 심고요. 심을 때 흙을 이제 잡아놓고 발로 좀 꼴꼴 밟으시고요. 그 다음에 호수 그런 게 있으면 호수 가지고 그 공기가 안 통하도록요. 쉽게 말해서 흙하고 흙 사이에 공기 구멍이 없도록 호수로 주면 좋고요. 만약 호수 없으면은 그냥 요즘 같은 봄날씨에는 웬간하면 나무가 잘 살기 때문에 그냥 밑에 물 듬뿍 주시고, 그 다음에 요까지 심으시고 발로 꽉꽉 누르시고요. 위에다가 물을 좀 듬뿍 주시면은 더 이상 발로 밟을 필요 없어요. 그렇게 하시고 퇴비를 안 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나무를 식재하시고 약 한 20일에서 한 달 사이에요. 나무 식재했는 요 자리에서 한 얼음빔을 한 두 빔 정도 해가지고요. 한 빔 반 정도 하면 되겠네요. 한 빔 반 정도 뺑 돌아가면서 비 오기 전날에 요소를 한 반 주먹 정도 뺑 돌아가면서 주면 됩니다. 요 나무 바로 밑에 주면 안 되고요. 한 30cm 이상 떼어 가지고 뺑 돌아가면서 요소를 주면 됩니다. 그거를 한 3월달에 식재하시면 3월달, 4월달, 5월달 한 3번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하지가 지나고 나서는 나무가 잘 안 큰다 싶으면 복합을 한 달에 한 번씩 해가 두 번 주면 됩니다. 그리고 3년차에 수확을 많이 하시려고 같으면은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요 눈이 있거든요. 눈이 한 5월달 되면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. 나오면은 얼음빔으로 한 빔 정도 되면은 고추 지들 때 있죠. 그거를 한 45도 각도로 다 꼽았어요. 그러니까 미리 한 나무 심으시고 한 늦어도 4월달 정도 돼가지고 그 묘목 바로 밑에다가 한 고추 주입대를 한 5, 6개 갖다 놓으세요. 중간에도 꼽으시고 그 주지를 한 5개 정도 받으시면은 총 6개 갖다 놓으시고요. 여기서 해가지고 한 뼘 나오면 계속 묶어 나가세요. 묶어 나가면은 주지가 똑바닥에 자라기 때문에 태풍이 불어도 주지가 안 흔들리고요. 그러면은 한 해에 보통 주지 한 개만 꼽는 것보다도 5개 꼽으면 한 해에 거의 2배에서 많게는 3배 이상 이쁘게 키웁니다. 그럼 3년차의 수확량이 한 3배는 많아요. 여기 지금 눈이 있거든요. 여기도 눈이 있고요. 여기 눈이 있고요. 그리고 순나방약을, 주지가 순나방을 잘 먹기 때문에 순나방약을 보고 좀 자주 쳐주면 좋아요.
제가 지금 이제 심는 방법, 심을 때 물 주는 방법 말씀해 드렸고요. 퇴비 안 하면 좋다고 말씀해 드리고, 퇴비를 하게 되면 뿌리가 잘못하면 상하기 때문에 묘목은 퇴비 안 해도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여기다 풀 관리만 깨끗하게 해주면 잘 자라기 때문에 절대 퇴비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오히려 비료 가지고 그런 식으로 키우면 잘 자라고요. 잘 자랍니다. 제가 오늘은 물 주는 방법도 알려드렸고 퇴비 주는 방법도 알려드렸고요. 방제 작업은 순다방약 하시면 되고요. 그 식재 하실 때도 아까 말씀 식재 간격도 좀 말씀드렸는데 식재도 꼭 지그재그를 하는 게 좋아요. 지그재그를 고랑이 6m 같으면 나무 심는 주간 간격을 왜 지그재그를 해야 되냐면은 지그재그를 해야지 야들이 햇빛이 잘, 주지가 햇빛이 잘 받습니다. 그러면은 야들이 나무들이 3년차, 4년차, 5년차, 6년차, 7년차 계속 수확할 때 수확량도 증대되고요. 그래서 품질 좋은 열매 수확하는데 엄청나게 도움됩니다. 그 병충해 예방도 오히려 병충해 발생 빈도가 낮아집니다. 특히 깍지벌레 그런 것들 빈도도 월등히 낮아지고요. 깍지벌레가 생기면은 복숭아 자체가 거의 고사합니다. 나중 되면요. 한번 생기면은 많이 번지면 잡기도 힘들어요. 가지도 다 말라버리고요. 혹시 이제 묘목 사가신 분들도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릴게요. 남부지방은 지금 복숭아나무 식재, 신비복숭아나무 식재 하셔야 됩니다. 신비복숭아는 거의 한 영하 한 17도, 18도까지 나가는 지역도 겨울에 햇빛만 잘 들어오면은 그 식재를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영하 15도 나가는 지역에도 햇빛이 거의 뭐 하루에 서너 시간밖에 안 들어오면 추위에 좀 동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햇빛이 일조량이 너무 적으면요. 근데 웬간하면은 아침에 한 10시에 해 뜨면 오후에 한 3시까지 있으면은 5시간 되면은 충분히 식재해도 나무는 동해에 견딥니다. 추위에 견딜 수 있습니다. 묘목 필요하신 분 저한테 주문하시면 됩니다.